오늘 전국을 뒤흔든 핵심 뉴스, 바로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 결정입니다. 1심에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일부 유죄 판결이 내려졌지만 검찰은 상급심 판단을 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법무부가 이를 승인하면서 사실상 사건이 종결되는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즉시 거센 후폭풍을 낳았습니다. 여권에서는 검찰이 스스로 칼을 내려놓았다며 직무유기라 비판했고, 야권은 정치적 보복 수사를 끝낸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법치의 패배냐 정치 안정의 선택이냐, 어느 쪽이든 이번 결정은 사법 신뢰의 뿌리를 건드린 셈입니다. 검찰 내부에서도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검사들은 항소 금지 지시가 있었다고 주장하며 수사 독립성을 문제 삼고 있고, 법무부는 사실 무근이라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검찰의 독립성과 책임, 그리고 정치권의 영향력이라는 오래된 숙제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정치인의 재판이 아닙니다. 사법부와 행정부, 그리고 정치권 전체가 법의 경계 안에서 어떤 균형을 지킬 수 있는지를 묻는 시험대입니다. 법이 정치의 도구가 되는 순간 국민의 신뢰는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중장년층 시청자에게 이 사안은 국가 시스템의 기초가 흔들릴 수 있는 신호로 읽힙니다. 여야의 갈등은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여당은 특검 도입을 검토하겠다고 밝혔고, 야당은 이미 사법부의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정치적 계산이 엇갈리는 사이 국민은 여전히 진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정의는 판결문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국민의 눈에 있습니다. 법이 침묵할 때 국민이 묻습니다. 정의는 어디에 있는가? 이슈돌이는 내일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